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까지 thank you! 아, 닌자 너구리다! 다음은 사유입니다. 소속이 종말번대 양손검. 야, 우리가 그렇게 바라던, 우리가 클레 때 진짜 바라던 게 있었잖아. 쪼꼬미 대검. 그때 제가 이제 클레에다가 늑말 합성해가지고 방송에서 잘 팔았거든요. 진짜로 대검 꼬꼬미 캐릭터가 나왔습니다. 사유는 공격과 치유가 모두 가능한 서포터 캐릭이다. 자신의 스킬을 사용해 적에게 피해를 주는 동시에 파티원들을 치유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조금 스킬을 볼게요. 자, 특성입니다. 평타 봅시다. 평타가 강공격은 얘네들은 강공격 모션을 만들 생각이 없나봐, 그치? 평타가 2타, 3타, 4타, 5타. 오, 중간에 순간이동 킹찮네요. 평타 쓸 일은 평생 없겠지만 평타 모션 생각보다 잘 만들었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인법, 유후류만의 오이, 정광석화 같은 기세로 전장을 휩쓰는 묘기, 몸을 웅크려 빠르게 회전을 하는 풍풍륜이 되어 적에게 부딪힌 뒤 바람 원소 피해를 주고 회전이 끝나면은 풍풍륜 발차기를 가해 바람 원소 범위 피해를 준다. 이게 이제 대굴대굴대굴 굴러다니는 거죠. 굴러다니다가 만나는 첫사람, 이제 평탄 발로 한번 차고 하품 한번 하고, 대단한 스킬이에요. 짧은 터치 시에는 풍풍륜 상태에 진입해 일정 거리를 구른 뒤 발차기를 하고, 우후류 풍운 돌진, 홀드. 홀드 시에 좀 달라요. 홀드 시에는 일정 시간 동안 구르며 해당 상태일 때 사유의 경직 저항력이 상승한다. 지속시간 구르는 방향을 조절할 수 있고 다시 한번 스킬을 사용하면 풍풍륜 상태를 종료하고 짧은 터치보다 더 강한 풍풍륜 발차기를 날린다. 해당 스킬을 홀드하여 발성할 경우 원소 전환이 일어난다. 지속시간 최대 10초 보니까 10초 동안 굴러다니다가 때려도 되고 그냥 바로 가서 첫 때려도 되고, 초이스가 있는 스킬이죠. 바위도마뱀이랑 비슷한 스킬이냐고? 그쵸? 바위도마뱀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원소 전환은 이거 발차기에 이제 속성 들어가는 건데 뭐 딱히 그냥 확산 입히기 정말 좋아 보이긴 합니다. 자, 다음은 인법, 유후류의 또 다른 오이, 사유 대신 일할 조수를 만들어낸다. 주변의 적에게 바람 원소 피해를 주고 근처에 있는 파티 내 모든 캐릭터의 HP를 회복해준다. 회복량은 공격력 영향을 받으며 너구리 오뚜기를 소환한다. 너구리 오뚜기를 좀 볼게요. 너구리 오뚜기는 근처의 캐릭터가 체력이 70% 이상이면 주변의 적 한 기를 공격해 바람 원소 피해를 주고, 근처의 캐릭터가 70% 이하면 너구리 오뚜기는 근처 필드 위에 백분율이 가장 낮은 캐릭터의 HP를 회복하고 회복량은 사유의 공격력 영향을 받는다. 주변에 적이 없다면 체력이 70%를 초과하는 캐릭터도 회복을 시킨다.
그러니까 진 장판인데 진장판이야 그냥. 뭐 없어. 근데 얘는 힐을 하거나 공격을 하거나 둘 중에 하나만 해. 진장판 둘 다 동시에 하잖아요. 얘는 둘 중에 하나만 해. 그러니까 사실 보급형 진이다. 보급형 진인데 너무 보급인 것 같은 느낌은 없지 않아 있어요. 아니면은 자신이 예를 들어서 이상한 조합을 만들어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너구리 소환해놓고 누룽지 소환해놓고 오즈 소환해놓고 또 누구 있을까? 코미 나오면 해파리 소환해놓고 summoner 조합 하셔도 될 것 같긴 해요. 엠버는 빼자. 물론 이제 얘 자체 킹능성만 판단하기에는 얘 개수를 잘 몰라요. 근데 좋은 건 있어요. 이런 캐릭터는 좋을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 이 너구리 있잖아요. 얘가 공격을 하는 것도 공퍼가 들어가고요. 그러니까 스탯 기준으로 봤을 때 너구리 딜도 공퍼고 힐도 공퍼야. 그건 괜찮아. 그렇기 때문에 캐릭터 디자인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 좋은 힐러로 사용할 수 있어요. 신염 같은 예를 보여드리면은 신염은 쉴드는 방퍼인데 공격은 또 물리피해요. 그런 애들은 스탯이 이렇게 갈린 애들은 한쪽만 고를 수 있는데 얘는 공격력을 고르면 너구리가 공격도 세게 하고 힐도 세게 해요. 디오나보다 좋은 거임? 아니지. 디오나 이제 쉴드가 있어서 경직 저항 때문에 쓰는 거고 이제 그 물 카운터로 쓰는 거니까. 얘는 좀 다르지. 얘는 그냥 바람 힐러니까 진짜 진성 힐러인데 딜까지 하는. 그러니까 모토바이 스킬, 그러니까 사토바이? 사토바이 스킬과 힐이 있는 힐러인데, 그리고 얘가 특성이 하나가 있을 거예요. 여기 왜 안 나와 있냐? 얘가 제가 알기로는 그 나비가 도망을 안 가. 너무 좋지 않아? 나비가 도망을 안 가기 때문에 꼭 하나 있으시면 좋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음 픽업에 나오는 신캐릭 사유 정리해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앙바!